지난 토요일 서울 그랜드 하얏트 호텔의 골든 허니 딜라이트 애프터눈 티에 다녀왔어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한 달도 남지 않았네요. 그랜드 하얏트 호텔 로비에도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로비 갤러리는 친구들과 함께 차를 마시거나 빙수를 먹으러 자주 갔었던 추억의 장소예요. 오늘은 가을 시즌 메뉴인 골든 딜라이트 애프터눈 티를 먹으러 왔어요. 통창으로 들어오는 따뜻한 햇살이 서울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공간과 잘 어울렸어요. 애프터눈 티의 가격은 일 인당 육만 원이에요. 커피와 차는 일 회 리필 가능하고 샤퀴테리, 치즈, 세이버리 샌드위치, 케이크 등을 먹을 수 있어요. 저희는 예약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가장 먼저 홀을 둘러볼 수 있었어요. 왼편에는 샤퀴테리, 프로슈토 햄과 멜론, 세이버리라고 불리는 간단한 핑거 푸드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가을 메뉴인 무화과를 곁들인 티 샌드위치예요. 건과일, 견과류와 함께 치즈 세 종류가 준비되어 있어요. 소프트 치즈인 랑그레와 하드 치즈인 만체고 트러플 고다예요. 연어와 리코타 치즈를 곁들인 세이버리, 고르곤졸라와 꿀 호두를 곁들인 세이버리, 허니 스리라차 치킨 타틴, 마지막으로 밤을 곁들인 돼지고기 terrine이에요. 간단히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 좋아요. 따뜻한 세이버리로 밤 베이컨을 곁들인 허니 갈릭 새우와 소고기 타코도 있었어요. 인기 메뉴여서 한 번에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항상 따뜻하게 유지되어 있어 맛있었어요. 반대편 테이블은 제가 좋아하는 달콤한 케이크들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보기만 해도 즐거워지는 비주얼이에요. 무화과 타르트와 바나나 스폰지 케이크, 밤이 가득 올려진 파운드 케이크, 피스타치오 딸기 오페라 케이크예요. 그 옆에는 마시멜로우를 찍어 먹을 수 있는 초콜릿 fountain도 있어요. 초콜릿 너츠 누가와 앙버터 밤과자, 인기 만점인 약과 쿠키가 있네요. 애프터눈 티에서 빠질 수 없는 스콘이 clotted cream, 딸기잼, 감귤청과 함께 있어요. 케이크 위에 앙증맞은 바나나는 알고 보니 초콜릿을 입힌 부드러운 빵이었어요. 하이라이트인 애프터눈 티 스탠드는 고구마 케이크, 헤이즐넛 슈, 무화과 라즈베리 무스, 허니 파블로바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이스크림은 요거트, 밤꿀, 망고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면 직접 컵에 떠줘요. 밤꿀과 망고 아이스크림을 선택했는데 밤꿀보다는 망고 아이스크림이 맛있었어요. 저희는 롯데백화점 에비뉴엘에서 제공하는 특급 호텔 애프터눈티 바우처를 사용했어요. 에비뉴엘 회원이시면 올해가 가기 전에 잊지 마시고 꼭 이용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